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타와 빽곰티비의 지타입니다. 오늘 제가 슈퍼 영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영웅의 이름은 무당벌레. 어? 무당벌레가 슈퍼 히어로라. 이 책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지타와 빽곰티비를 채널 고정! 오늘의 이야기, 출동! 슈퍼 무당벌레입니다. 이 몸이 약간 기계인 것 같아요. 이 안에 이 무수히 많은 걸 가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어느 진흙탕에 코끼리 한 마리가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으악, 살려줘, 살려줘. 이때 조그만 무당벌레 씨가 초강력 코끼리 흡착기로 코끼리를 진흙탕 속에서 들어 올립니다. 고마워요, 슈퍼 무당벌레. 아, 대단하죠? 이렇게 해서 무당벌레는 코끼리를 구출해 냅니다. 또 사건이 일어나죠. 그랜드 캐니언의 높은 절벽에 강아지 한 마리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이 절벽으로 <laughs> 이 멍멍이가 매달려 있을까? 제 생각에는 막 달리다가 절벽인지 몰랐던 것 같아요. 개살려! <laughs> 이때 우리 슈퍼 히어로가 등장합니다. 엄청나게 늘어나는 그물망을 쭉 늘려서 절벽에서 떨어지는 이 순간에 강아지를 구합니다. 우와, 슈퍼 무당벌레 정말 멋져요. 두 번째 구출 작전이 끝이 납니다. 세 번째 구출 작전. 뜨거운 사하라 사막에 낙타 한 마리가 힘없이 느릿느릿 걸어가고 있었죠. 이번엔 슈퍼 무당벌레가 어떻게 도와줬을까요? 등에 달린 멋진 저장 탱크를 이용해서 낙타의 혹에 지방을 다시 쭉쭉쭉 채워줬죠. 이야, 별의 별게 다 나오죠. 아, 정말 친절하군요. 슈퍼 무당벌레. 무당벌레는 또다시 누군가를 구출하러 갑니다. 아마존강 근처의 숲 속에서 뱀 한 마리가 몸이 베베 꼬여져 있었습니다. 이번엔 여기서 불이 나오는 게 아니라 꼬불꼬불 매듭 풀기 기계로 이 뱀을 풀어줍니다. 이 마지막 구출자, 바로 카리브해에 있는 섬의 바닷가에 고래 한 마리가 모래장까지 밀려왔습니다. 이 파도에 휩쓸려서요. 어떻게 들어갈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는 정말 난감한 상황이 됐죠. 이때 우리의 슈퍼히어로 무당벌레가 나타납니다.
이번엔요, 이 무당벌레가 어떤 방식을 사용하냐면요, 엄청 떠만한 기계가 슉 나옵니다. 이런 기계가 바로 뭐든지 밀어내는 기계죠. 이거를요, 고래한테 설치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훅 밀어서 고래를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줍니다. 정말 이 만능 몸통인 것 같습니다. 몹시 바빴던 하루가 지나고 슈퍼 무당벌레는 피곤했지만 보람을 느꼈지요. 이제 잘라고 누웠는데 따르릉 따르릉 잠이 오지 않는 올빼미에게서 전화가 왔죠. 슈퍼 무당벌레는요, 다시 출동 준비를 했습니다. 잠이 오지 않는 올빼미를 위해서 재밌는 이야기책을 챙기고 말이죠. 역시 슈퍼히어로는 실수가 없죠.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여러분, 슈퍼히어로 무당벌레 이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제가 히어로물을 좀 좋아해요. 이번에 개봉한 그 아쿠아맨, 아우, 저는 아쿠아맨 그 영화를 보고요. 아무튼 영웅이라는 게 꼭 힘이 세거나 엄청난 능력이 있어야만 영웅이 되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가진 거에서 남들을 위해 베푼다면 그게 바로 진정한 영웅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지타 빽곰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항상 파이팅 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는 걸로 해요. 여러분 안녕.